안녕하세요. 바로 들어오셨네. 어? 좌우 반전이 있어요? 좌우 반전이 있구나. 잠깐만요. 조금 이따, 저 지금 어차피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조금 이따 제가 해줄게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일이 이거밖에 없네요. 슬프네. 그래서 오늘, 물론 저번 주 방송 때도 술을 먹긴 했지만 오늘도 여러분들과 한 잔 먹으려고 준비했어요. 여러분들도 준비하세요, 이제. 오늘은 저랑 인터넷 라이브로 같이 한 잔. 어디 안 가요? 어디 뭐 갈 데가 있나요? 자, 오늘은 핸드폰으로 켰어요. 술 잘 보이라고. <laughs> 네. 오늘은 오늘의 안주. 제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왔으니까 오늘의 안주는 잠시만요.
감자튀김이에요. 잠깐만요. 그런 비싼 거랑 안 먹고 오늘은 맘스터치에서 맘스터치 감자튀김 보이시나요? 원래 이 햄버거 가게 감자튀김이 소주 안주로 좋거든요. 그리고 맘스터치에서 팝콘볼 후원받은 거 아니고 뒷광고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한잔 하려고요. 다들 맥주든 술이든 준비해 오세요. 저 공약 지켰어요. 이제 진짜. 오늘 제가 방송 킨 게 그냥 이제 여러분들 저한테 이런 사주 얘기도 많이 못 듣고 할 거니까 제가 사주에서 말하는 운이란 무엇인지 오늘 좀 제가 자세히 설명도 해드릴게요. 운이 나쁘다고 안 되는 거 아니고 운이 좋다고 잘 되는 거 아닌데 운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실제로 제 삶에 대입해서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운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무슨 결과가 있어도 어쩔 수 없는 흐름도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때로는 조금 위로가 되기도 해요. 왜냐하면 운이 좀 작용하기도 하니까. 물론 믿거나 말거나 지만 그냥 재미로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오늘 술 먹는 라이브를 하면 많이 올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오네요. 갑자기 술 안 마시고 싶네. <laughs> 아니에요. 몇 분이라도 왔으니 먹어야죠. 여기는 제 강의실입니다.
그쵸? 다 놀러 갔죠. 갔겠죠. 놀러 가야죠. 그리고. 자, 그랬죠, 여러분? 막상 여러분 합격하면 저랑 방송하고 놀 것 같지만 놀러 가기 바쁘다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갈 때가 됐으니 그런 겁니다. <laughs> 저요? 감사합니다. 칭찬해줬으니까 소주 한 잔 따를게요. 잘했어요. 술도 한잔하고 하는 거지. 아이고. 다들 오늘 하루는 잘 보냈나요? 랩 잘한다고요? 저 좀 칩니다. <laughs> 장난이고. 자, 어울리는 랩이 몇 개 있었어요. 아, 그리고 약간 오늘 제가 또 술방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유, 개이득인 이유 한 가지가 있어요. 저도 내일 수업이 없습니다. 저도 내일 수업이 없어가지고 아주 좋아요, 오늘. 오늘 그래서 늦게까지 달릴 수 있어요. 내일 아무 걱정 없이 놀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이 월요일날 수업이 없는 기분이 이렇게 좋은지를 진짜 오랜만에 느끼네요. 와. 그래서 오늘 재밌게 놀아봐요. <laughs> 내일 수업 걱정도 없고. 원래 1월 달에 많이 없어요. 오늘 몇 병까지 드실 예정이냐고요? 한 병만 먹을 건데요. 여러분, 저 이거 방송하다 취하면 큰일 나요. 제가 주량이 그렇게 안 세요. 그러니까 혹시 합격자 파티 같은데 오시면 저 너무 먹이시면 안 돼요. 저 술 취하면 그냥 진짜 사라져요. 제가 귀소 본능이 강해가지고 이게 술 취하면 말없이 사라집니다. 눈 뜨면 집이에요. 그러니까 저 많이 먹이시면 안 돼요.
간을 찢는다니 이거 좀 말이 좀 너무 심하네. <laughs> 아, 그쵸. 뭐 주는 자는 먹어야겠지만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자, 우리 본격 운세 컨텐츠. 본격 운세 컨텐츠 한 잔 먹고 할까요? 아니면 바로 시작할까요? 조금 더 시청자들이 들어오면 본격 운세 컨텐츠 해드릴게요. 이종현의 삶에 대비해서 운의 흐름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 오늘의 메인 토픽입니다. <laughs> 저 죽어요, 그러다가. <laughs> 살려주세요. 아, 한 가지 약속해야 할게요. 저 섞어 먹진 않습니다. 저는 온리 소주다. 온리 소주. 꼭 존중해. 여러분, 취향 존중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섞어 먹진 않습니다. 우리는 온리 소주다. 한 잔 먹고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고생 많았어요. 앞으로 좋은 일 가득할 겁니다. 짠! 짠! 오. 안주는 감자튀김. 잔 크기가 상관없다니 이 사람들이 무섭네, 이 사람들이. <laughs> 잔 크기는 <laughs> 당연히, 여러분 당연히 잔 크기는 소주잔이죠. 자, 오늘 여러분들의 힐링을 위해 보이시나요? 이게 화면 전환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이제 본격 운세 컨텐츠. 예, 저희 집에 있는 전자칠판이거든요. 강의 찍으려고 샀는데 이런 걸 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 이 운의 흐름이라는 게 있어요. 운의 흐름.
그거는 보통 12년 주기로 반복이 됩니다. 운의 흐름은 12년 주기로 반복이 돼요. 실제로. 그래서 우리 12지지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12년이 딱 지나면 운세가 한번 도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했던 글의 흐름 있죠. 바로 상황이 발생하고 그것을 인식을 하고, 자, 거기서 뭔가가 발생을 해서 그래서 그게 발전을 하고 그게 어떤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그죠? PTSD 오시면 안 돼요. 이 운의 흐름이에요. 요렇게. 요런 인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결과가 발생하고 나면 내려가고 사라지게 돼요. 요렇게. 우리는 끝없이 이런 주기를 살고 있어요. 끝없이. <laughs> 갑자기 시청자 줄는 거 약간 지금 짜증나는데 여러분 좋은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운에 편입을 시작했어야, 어떤 운에 편입을 시작했어야 이게 운세상 좋은 거냐면, 요런 운을 살아갈 때 시험 준비를 하면 되게 좋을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잖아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이제 요런 운에서 만약에 시작을 하면 1년 동안 공부가 조금 쉽지가 않죠. 그렇다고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쁜 운 속에서도 이겨내는 사람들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보통 운이 좋다라고 하는 건 요런 운에 시작하신 분들, 운이 좀 좋지 않았다고 하는 분들은 요런 운세에서 시작하신 분들이 조금 힘들 수 있다. 요런 거죠. 자, 용어는 신경 쓸 필요 없고 그걸 이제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보세요. 자, 우리가 이제 그 태, 이제 엄마 뱃속에 있는 거죠. 거기서 잉태가 돼서 엄마 뱃속에서 양육이 됩니다. 태어나겠죠. 이제 태어나게 돼요.
태어나면 천방지축 어린아이가 되겠죠? 그 어린아이가 성인이 돼서 앞으로 나아가게 될 거고, 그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아이가 이제 사회에서 점점 더 전성기가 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전성기, 가장 높은 시기가 되는 거고, 그리고 그게 지나고 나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해요. 한 번에 줄어들질 않고 조금씩 줄어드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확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묘지로 들어가죠. 그리고 사라지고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흙으로 돌아간 애가 다시 잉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엄마 뱃속에 있다가 태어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요 과정을 반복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가 이제 개념 설명입니다. 끝났어요. 여기까지가 개념 설명으로 끝났고, 이제 제가 해보고 싶은 얘기는 요게 딱 1, 2, 3, 4, 5, 6, 7, 8, 9, 10, 11. 12년 주기가 되죠. 딱 12년 때 여기 돌아오게 되고, 요런 항상 우리의 일은 요런 관련성을 갖고 흘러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가 빠졌어요. 병. 병사묘절 12개가 돼야 되니까 요렇게 세병사묘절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제가 여러분들 궁금할 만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게 매년 이렇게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파묘 리뷰방은 아니고요. 그냥 운의 흐름에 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계속 이 안에서도 변화와 그게 반복이 되거든요. 그러면 변화의 시작점들이 보통 어디냐면 여기가 이제 변화의 시작점들이에요. 변화의 시작. 이렇게. 여기가 변화의 시작이고 여기는 아직 보이지는 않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변화가 드러나기 시작해요. 이제 눈에 보이는 거죠. 새로운 사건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장생이라는 운에서. 그리고 그렇게 쭉 치고 올라가서 여기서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내려가기 시작해요. 실제로. 여기서부터는 또다시 새로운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이 병의 운부터는 죽기 전에 새로운 변화가 또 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또 그 변화가 조금 더 발전하고 또 발전하게 되고 여기서 또 하나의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가 끝나게 돼요. 그래서 요렇게가 변화의 시작과 끝을 보통 말하고, 요렇게가 여기서도 변화의 시작의 끝이 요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 보통 사주에서 말하는 운의 흐름이에요. 이런 걸 12운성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재밌는 거 말씀드릴게요. 이제 이종현의 일생으로. 자, 제가 이 변화가 새롭게 시작되는 점이 보통 이제 병에서 많이 시작되거든요. 병이나 요럴 때. 제가 딱 2013년도에 요 병의 운이었어요. 2013년도에 제대를 했습니다. 되게 제 신상의 변화가 많았죠. 그 다음에 이제 강사로서의 데뷔를 준비하게 돼요. 2013년도에 데뷔를 준비하게 됩니다. 실제로. 됐죠? 자, 이게 2013년도. 그 다음에 2014년도. 이때죠? 이때 실제로 이제 강사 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학원을 만나게 되고 강사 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돼요. 힘들었어요. 인정도 잘 못 받고 쉽지 않았던 기간이죠. 그 다음 해가 묘. 여기서 그 강사로서 그래도 한번 약간 반응은 얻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제가 뭘 하냐면 꽤 큰 학원이었는데 그 학원에서 약간 모의고사 해설 강의 같은 걸 해요. 무료 인강이긴 한데 어쨌든 모의고사 해설 강의로 하고 그 해설 강의를 한 몇천 명 학생들이 보는 대신에 돈은 못 벌었어요. 보세요. 시작이 됐고 그게 발전을 했죠. 묘, 절. 그 반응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이 절에서 이제 누군가 절 키워주겠다. 그래서 그 키움을 받으러 갑니다. 절의 운에. 그러니까 제가 뭔가 이렇게 열심히 산 거에 대해서 한번 결실이 온 거죠. 근데 요 병사묘 절에서 오는 운들의 특징은 인정을 못 받을 때가 되게 많고 여기서 끝날 때가 많아요. 전 여기서 이용당했죠.
저를 키워준다고 했던 그분이 죽을 만큼의 고통을 줬습니다. 그때 제가 가끔 수업 시간에 말하는 그거 있죠. 그 열정페이로 일했다고. 뭐 새벽 두세 시까지 일해야만 열정이 있는 거고, 퇴근 못, 막 더 일찍 퇴근하면 열정이 떨어졌다고 욕먹고, 이때예요. 그래서 이때 제가 큰맘 먹고 관둡니다. 아, 나 이럴 거면 때려친다. 자, 보세요. 한 번의 사이클이 끝났죠? 병사묘절에서. 이때가 이제 언제냐면 2016년도예요. 그래서 2016년도가 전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강의는 꽤 많았고 사람들도 많이 만났는데 되게 힘들었습니다. 더 디테일한 얘기는 나중에 하고. 자, 이제 절에서 태로 오게 돼요. 태. 이때가 2017년. 자, 이때부터 여러분 이거 그 학원을 나와서 새로운 학원을 알았고, 가장 중요한 거 브라운 편입이 딱 이때예요. 재밌죠? 요 태의 운이 올 때 브라운 편입을 만나게 됩니다. 실제로. 그래서 요때부터 브라운 편입 강의가 시작이 돼요. 제 운세상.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발전해 나가겠죠. 이 양육할 때의 양이거든요. 2017년도에 브라운에서 데뷔를 하고 2018년도에는 이제 제가 아직 편입 강사로서는 성장하지도 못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대표님이 저를 되게 예뻐해주고 키워주겠다고 하세요. 보통 이 양의 운에서 키워주겠다는 사람을 만나주거든요. 양. 근데 요때까지의 특징은 뭐냐면 개인적으로는 많이 발전했는데 사람들은 잘 모르는 요런 단계가 양까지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저는 많이 발전하고 좋아지기 시작할 때가 이때부터였지만 아직 사람들의 인정을 받지는 못한 거죠. 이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보임, 본격적으로 세상에 드러나는 변화가 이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2019년. 정말 거짓말처럼 매년 좋아졌어요. 물론 이건 제가 열심히 살아간 것도 있겠지만 이때부터 여기 제왕까지, 이때가 2023년도거든요.
2019년도부터 시작해서 2020, 2021, 2022, 2023 이때까지 정말 매년 한 해도 안 빼고 좋아졌어요. 이때 수입도 세상에서 가장 많이 벌었던 때가 딱 2023년도예요. 제가 가장 많은 수입을 올렸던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밌죠? 생각보다 우리는 운에 맞게 사는 게 있다는 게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살면. 그러니까 정말 한 해도 안 거르고 수입이 올라서 요 제왕이 들어간 요 연도 2023년도에 제일 많은 수입을 벌어들였어요. 이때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여유가 생겼고 많은 것들을 이뤘죠. 자, 전성기를 찍었으니 어때요? 내려올 때가 됐죠. 그게 이제 2024예요. 제가 수업 때 파이널 때 한번 얘기했는데 저는 올해 제가 좀 내려갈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수입도 좀 줄 거고 제 신상에 많은 변화가 생길 거라는 걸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이때 브라운 편입에도 많은 변화가 생깁니다. 저도 많이 변했고 제 위치도 조금 변하고 사실 지금 와서 하는 얘기지만 저를 몰아내려고 하는 분들도 좀 계셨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잘 버틴 거예요. 이때 그랬죠. 작년 한 해가. 그래서 수입은 좀 줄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은 되게 좋았죠. 바로 그거예요. 왜냐하면 아직은 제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힘으로 버텼죠. 요때. 그래서 변화가 시작이 된 거죠, 이제. 이제 올해가 2025년 병, 사, 묘, 절. 이때 이제 본격적인 또 다른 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이때가 어때요? 병의 운, 새로운 변화가 온다 그랬죠. 2025년이 어떤 해죠? 제가 강남으로 첫 진출하는 해죠. 정말 기가 막히게 그 병의 운에 저는 변화의 운이 온 거고 그때 이제 강남으로 진출을 시작한 겁니다. 그럼 이제 지금부터 딱 제 또 다른 변화가 시작된 거고 다시 올라갔다 한번 절정을 찍고 한번 결과물을 내겠죠. 그리고 한번 또 나락으로 가는 순간도 한번 오겠죠. 그리고 다시 또 새롭게 시작하겠죠. 요런 운이 될 거예요. 그 변화의 초입에 또 다시 들어왔고 저는 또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돼요. 다만 지금부터 한 6년은 제가 명성은 얻을 수 있겠지만 이게 실질적인 이득은 좀 안 될 거라고 보면 돼요. 즉, 이 제왕이 되는